비가 와서요. 뭐 그림 같죠? 징그럽게 좋잖아요. 자, 여기는 제 농장입니다. 뭔 농장이냐고요? 지금 보이고 있는 이 파란 아, 새싹들이 전부 다 제 사업입니다. 사업, 사업 미천. 뭐냐고요? 돼지 감자. 어마어마하잖아요. 아까 그 걸어오면서 이쪽으로 어, 이렇게 사진을 찍어 봤다면 이제 이 반대편에서 한번 이렇게 쭉 예, 카메라 화면을 돌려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고리타 있잖아요. 여기만 어, 지난 어, 초봄에 그 돼지 감자를 수확했던 곳이에요. 수확하고 난 뒤에 더 화가 난 듯이 성난 듯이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와 있죠. 돼지 감자의 특성입니다. 이게 만여 평에 걸쳐서 자라고 있으니 이건 작은 농사가 아니잖아요. 그죠? 저기 지금 개가 서 있는 나무 있는 쪽, 이 층층나무입니다. 꽃이 폈어요. 예전에는 여기에 큰 소나무가 있었는데 소나무 재선, 재선충 때문에 그랬나 죽더라고요. 그래서 잘랐고 대신에 저 층층나무가 하나 자리 잡았습니다. 이 정도 규모라면 사업을 할 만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있어요. 한번 심어 놓으면 계속적으로 캘 수가 있고 특별한 관리가 필요하지 않는다. 아, 그러니까 아, 말하면 농약 주고 비료 주고 거름 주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을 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어떤 풀도 허용하지 않고 자기네들이 이렇게 집단으로 어, 음, 잠깐만. 내 밭을 밟고 있네. 집단으로 밀식하는 그런 형태의 작물입니다. 어이.
돼지 감자밭에 개, 돼지 감자밭에 질풍이. 야가 하도 괴롭혀갖고 이제 대봉이는 어디 그 굴 속에 들어가서 <laughs> 나오지 않습니다. 앞발 들고 다니고 뒷발 들고 다니고 그러다가 이제 한쪽씩 다 사고가 나가지고요. 나쁜 개입니다 이게. 적어도 그 자기 새끼를 위하지 않는 그런 개니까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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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많게 생겼잖아요. 개. 개가 서 있던 자리, 층층나무 있던 곳에 어, 역시도 저 아래쪽으로 어, 전부 다 돼지 감자 밭이에요. 강 보이죠? 강이 보이고 이쪽으로 지금 뭐 저 밭이라고 보이는 그런 곳은 전부 다, 아, 전부 다 길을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다 그 돼지 감자 밭이라는 거죠. 그리고 제가 애지중지 갖다 옮겨 심었던 저 바위가 있어요. 거기에 느티나무가 아, 대여섯 개 지금 한 십여 년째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늘이 없어 가지고 어, 그늘을 만들어 줘야 될 것 필요해서 한 여덟 그루 심었는데 아, 두 그루 죽고 다섯 그루는 살아 있습니다. 비가 그치고 있어요.